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홀로 살고 있는 여자입니다. 사람마다 저마다의 각기 다른 사연들이 있다고들 하잖아요. 제게도 어디 가서 이야기를 쉽사리 꺼내기 힘든 사연이 하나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저도 한 번 정도는 터놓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조심스럽게 제 사연을 써서 보냅니다. 이제는 그 일을 겪고 난 지 시간이 한참이나 많이 흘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었지만 그 당시에는 참 많이 힘들었고 울기도 많이 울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도 그때만 생각하면 정말 기가 막히고 황당하고 또 분하기도 하거든요. 저는 이혼을 했어요. 사실 요즘 세상이야 이혼에 대한 시각이 많이 관대해져서 그게 무슨 흠이겠냐 하시겠지만 그 당시는 조금 달랐습니다. 제가 이혼했던 날까지는 지금부터 이십이 년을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저는 당시 어린 나이에 시집을 갔어요. 결혼 생활은 사 년을 했고 이혼한 지 이십이 년이 흘렀지만 제 나이가 아직 쉰이 되지 않았으니 얼마나 어렸는지 짐작이 가시겠죠? 저는 친구들 사이에서 독보적으로 이르게 결혼했어요. 사고를 친 것 아니냐 등등의 질문도 많이 받았지만 정말 사랑해서 한 결혼이었습니다. 착했고 다정했고 절 위해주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라면 제 인생의 마지막 한 자락까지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평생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거든요. 전 남편은 누가 봐도 성실하고 반듯하고 올곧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전 남편을 놓치고 싶지 않았어요. 그렇게 결혼에 골인했습니다. 하지만 딱 한 가지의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시어머니였어요. 시어머니의 성격이 뭐랄까 좀 드세고 기가 센 편이셨거든요. 시어머니는 저를 무척이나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셨어요. 아마 제가 눈에 차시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저를 못마땅하게 여기시는 일이 부지기수였었거든요. 남편은 저보다 네 살이 많았어요. 그리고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꽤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있었죠. 시댁도 제 친정보다 좀 더 잘 사는 편이었어요. 시어머니는 그래서 저를 더 싫어하셨습니다. 한 번은 결혼한 이후에 술을 한잔 하시고 절 붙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하나 있는 아들 자식이 시댁과 비슷하거나 좀 더 나은 형편인 집안에 장가를 가서 쪼들리면서 한 푼 두 푼 아끼고 모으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넉넉하고 여유롭게 살았으면 했는데 저를 데려왔다고요. 그러시며 제가 너무 보잘것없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눈에 안 차고 예뻐 보이지도 않는다고요.
여러분들이라면 술에 취해 며느리를 붙들고 그런 말을 하시는 시어머니를 보면 어떻게 행동하실 것 같으신가요? 뭐 말씀이 너무 심한 것 아니냐고 화를 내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속상해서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죠. 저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묵묵히 듣고만 있었어요. 사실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니셨거든요. 저희 친정 사정이 여유로운 집은 아니었습니다. 남들은 딸내미 시집 간다고 하면 혼수도 빵빵하게 해준다고들 하지만 저희 친정은 그러지 못했어요. 찢어지게 가난해서 남들에게 손을 벌리면서 살아야 하는 정도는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유롭진 않았고 항상 빠듯한 수준이었습니다. 결혼하면서 남편이 집을 내왔는데 저는 혼수조차 제대로 갖춰가지 못했고 시댁에 예단을 보내지도 못했어요. 지금 세상이야 그런 것들이 허례허식이다 하면서 생략하지만 제가 결혼할 때까지만 해도 은수저 세트, 이불 세트 그런 것들까지 다 챙겨야 했거든요. 시어머니는 그때부터 저와 제 친정을 무시하셨고 싫어하셨습니다. 결혼조차도 남들처럼 못할 정도인 집안에 아들을 주기 싫다고요. 남편이 나서서 시어머니를 밤낮 가리지 않고 설득했고 어렵게 결혼했습니다. 저희 친정에서도 시댁에서 왜 그렇게 저를 반대하는지는 어렴풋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무리해서라도 구색은 맞추시려고 애쓰셨죠. 그렇게 결혼을 했으니 시어머니 눈에 제가 이뻐 보일 리가 없었어요. 저는 빠르게 그 사실을 인정했고 시어머니와 관계를 다시 쌓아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편과 결혼 후 정말 가정에만 정성을 쏟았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제게 도통 마음을 열어주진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런 저를 부담스럽게 여기셨죠. 저는 더 열심히 시어머니를 모셨습니다. 언젠가 제 마음을 알아주시겠지 하면서요. 시어머니는 그렇게 제게 시집살이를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제가 자청했다고 봐도 될 정도였죠. 시아버지도 제 남편도 그런 시어머니에게 너무 심하다고 이야기를 하시기도 하셨어요. 그러면 시어머니는 제게 더 역정을 내셨죠. 아들로도 모자라 남편까지도 구워 삶았냐고 하시면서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묵묵히 들으며 죄송하다고만 말했어요. 제가 보기에도 제가 너무 못났단 생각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시어머니의 시집살이는 날이 가면 갈수록 더욱 혹독해졌습니다. 늦은 밤에 음식을 시키기도 하셨고 이불 빨래를 손으로 하게 하시기도 했고 정말 갖가지 방법으로 기상천외하게 절 괴롭히셨습니다.
그렇게 지내다 제 뱃속에 아이가 들어서게 되었어요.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제 더 이상 제가 바랄 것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결혼한 지 이 년째 되던 해에 생긴 아이의 탄생 소식에 양가에서 너나 할 것 없이 엄청 좋아하셨어요. 특히 시어머니께서 정말 많이 행복해 하셨어요. 그렇게 제가 아이를 임신하게 되자 시어머니와의 사이가 눈에 띄게 좋아지더라고요. 저를 정말 혹독하게 굴리시던 시집살이도 멈추셨고 오히려 저를 잘 대해주시기도 하셨어요. 저는 그제서야 인정을 받는구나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러시며 아들이길 바라셨어요. 저도 그래서 아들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직감적으로 느꼈거든요. 제가 아들을 낳게 된다면 시어머니는 저를 며느리로 인정해 주실 것 같다고 말이에요. 하지만 아이의 성별을 채 알기도 전에 유산이 되었고 아이는 저희 부부 곁을 떠났습니다. 시집살이는 다시 시작되었죠. 아이를 떠나보내서 그런지 원래 하시던 시집살이에 제 험담이 추가가 되었더군요. 모든 것이 제 탓으로 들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되고 난 이후 음식도 시키지 않으셨고 오히려 몸에 좋은 것들을 사서 먹이셨죠. 제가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다 싶을 정도로 말이에요. 유산을 했을 때는 시어머니마저 저를 조금이나마 위로해 주셨고 시아버지와 남편은 제 걱정만 했어요. 병원에서는 자궁이 많이 연약하다고 이야기를 하시긴 했고 임신하면 주의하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병원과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제 자궁이 약했던 탓인지 그 이후 유산을 네 번이나 더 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제 탓으로 느껴졌어요. 음식을 잘못 먹었나? 너무 많이 걸었나? 무리했나? 병원 측에서는 제 탓이 아니라고 했고 남편도 제 편을 들었지만 제 마음은 쉬이 가라앉지 않았어요. 아마 유산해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죠. 유산도 계속 겪으면 사람이 미칩니다. 시어머니는 다섯 번째 유산 소식을 들으시고는 저를 혼내셨어요. 너는 애가 대체 생각이라곤 하는 거니? 머리가 있으면 생각 좀 하고 살란 말이야. 대체 애를 몇 번이나 유산시키는 거니? 넌 대체 몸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대체 어떤 못 베어먹은 걸 써먹어서 내 손주들을 다섯이나 그렇게 보내냔 말이야. 어머님, 죄송해요. 하지만 병원에서는 이유를 못하겠다고 하셨어요. 아니, 죄송할 필요 없다. 꼴도 보기 싫으니 썩 나가렴.
내가 결혼할 적부터 네가 마음에 안 들었던 이유는 있었던 게지. 내가 너한테 뭘 바랬니? 아들 하나 낳아달라는 게 그렇게도 고가웠어? 어? 다른 집 며느리들은 순풍순풍 애들을 낳아서 시부모 품에 철석 안겨준다는데 이래서 돈도 안 벌어오고 집구석에서만 박혀있는 애가 임신관리 하나도 제대로 못해? 넌 대체 할 줄 아는 게 뭐야? 꼴도 보기 싫으니까 나가. 아니, 그냥 우리 집안에서 나가거라. 우리 아들이랑 이혼해. 내가 다 괜찮다 스스로 다독이며 널 받아줬어도 정도가 있는 법이야. 네가 백날 첫날 노력을 해봐라. 애가 들어서는지. 어머닌 그렇게 제게 폭언을 쏟아부으신 이후 실제로 이혼을 강요하기 시작했습니다. 사 년이란 시간 동안 기다려줬으면 오래 기다려준 것 아니냐 하시더군요. 제가 다른 며느리들보다 어리니 더 건강하진 못할 망정이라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너무 서러웠어요. 병원에서도 이유를 모른다 했거든요. 분명 초음파를 찍거나 이럴 땐 한참 괜찮다가 그렇게 어느새 시간이 조금 지나면 얼렁뚱땅 유산이 되고 원인 불명이라고 하시니 저도 답답해 미칠 노릇이었어요. 아이를 다섯 번이나 보내면서 저도 많이 피폐해졌는데 시어머니까지 저를 그렇게 매몰차게 몰아가시니 저도 마음에 병이 들기 시작하더군요. 그렇게 저는 극심한 우울증에 걸렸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밤에 침대에 누워 다시 눈을 감고 잘 때까지 제 눈에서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그 시기부터 남편과의 사이도 삐걱거리기 시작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남편도 많이 지쳐했던 것 같아요. 남편도 처음부터 제게 무심했던 건 아니었어요. 남편은 유산을 하고 난 이후 우울해하고 하루 종일 자책하는 저를 진심을 다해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한 번이 아닌 다섯 번의 유산을 겪으면서 남편도 저도 많이 지친 상태였고 매일 눈물바람인 저를 남편은 더 기다려주진 않았어요. 그만 좀 울어. 여보, 나 이제 회사에서 퇴근 시간이 기다려지지가 않아. 왠지 알아? 이 집구석에 들어오면 맨날 첫날 당신 훌쩍이는 소리로만 가득 차서 진절머리가 난다고. 당신만 힘들어? 나도 힘들어. 유산도 시집살이도 그게 내 탓이야? 내가 결혼할 때도 그랬잖아. 우리 엄마 드세니까 그냥 피하라고. 내가 막아준다고. 그래도 꾸역꾸역 나가서 듣지 않아도 될 욕 들어 처먹고 하루 종일 일하고 온 사람 붙잡고 하소연하는 것도 너무 지겹고 유산해서 맨날 우는 것도 너무 지겨워. 여보, 나도 사람이야. 나도 지치고 힘들다고. 당신만 힘든 게 아니라고. 왜 당신은 자꾸 미련하게만 살아?
하루 종일 밖에서 개고생하고 집에 들어오면 나도 쉬고 싶고 당신이랑 알콩달콩 지내고 싶어. 왜 맨날 첫날 울어? 진짜 지긋지긋해. 여보, 대체 내가 뭘 어떻게 해줘야 해? 난 사실 아이 없어도 된다고 했잖아. 아이보다 당신이 중요하다고 했고 우리 집에서 그렇게 당신이랑 결혼하는 거 반대했는데도 내가 밀어붙인 이유는 당신 사랑해서였어. 당신이 아이 가지고 싶대서 존중했고 받아들인 거였다고. 내가 대체 어디까지 당신 기분 맞춰줘야 돼? 나도 우리 아이 그렇게 보내고 나서 힘들어. 나도 지치고 미칠 것 같다고. 난 울 줄 몰라서 안 우는지 알아? 나도 슬픈데 참는 거야. 내가 가장이고 나라도 정신을 차려야 하니까. 당신은 대체 무슨 노력을 하고 있는데? 슬픔을 이겨내기래, 아님 변화하기 위해 준비를 하기래. 아무런 행동도 하지도 않으면서 그저 울 줄만 아는데 내가 그런 당신을 언제까지 이해해주고 배려하고 희생만 해야 해? 그만 좀 해. 진짜 숨이 턱턱 막혀. 등등의 비수 같은 말을 제게 쏟아부은 남편은 점차 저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남편의 입장도 이해가 가요. 하지만 당시에 저는 어리기도 했으니 알 턱이 없었죠. 그렇게 금슬이 좋았던 저희 부부 사이는 금이 갔고 점점 파국으로 치달았습니다. 그렇게 얼마가 지났을까? 남편의 말을 곱씹어 보는데 저도 제가 정신을 차려야겠다는 생각이 들긴 하더군요. 오랜만에 일어나서 집을 치웠고 냉장고도 정리했습니다. 그때가 마지막으로 유산한 지 딱 두 달이 되던 시기였어요. 남편도 오랜만에 제가 맑은 정신을 가지고 몸을 움직이니 미소를 지어주기도 하더군요. 그렇게 냉장고 정리를 시작했는데 냉장칸에 한약이 무더기로 나왔습니다. 생각해보면 제가 임신을 할 때마다 시어머니께서 한약을 지어주셨어요. 임신하고 나면 잘 먹어야 한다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제가 선천적으로 자궁이 약하니까 임신 보조의 역할을 해줄 거라고 정말 용한 한의원에서 비싼 돈 주고 지어온 것이라며 하루에 꼭 두 첩씩 먹으라고 신신당부를 하시곤 했어요. 그런데 그날 문득 그 한약을 보고 있으니까 등골이 오싹하면서 소름이 끼치기 시작했어요. 문득 제가 생각해낸 아주 작은 가능성이 생각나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지어준 한약이 정말 임신 유지를 위한 약이 맞는 것인가 하는 의심이 말이에요. 그도 그럴 것이 제가 세 번째 임신을 했었던 시기에 입덧이 무척이나 심했었어요.
물에서도 비린내 같은 냄새가 느껴져서 물도 제대로 못 마실 정도였으니 말을 다한 셈이죠. 그리고 한약을 먹고 싶어도 먹을래야 먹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신혼집에 오신 시어머니께서 냉장고에 그대로 쌓여있는 한약을 보시고는 정말 눈에 쌍심지를 켜서 저를 노려보시면서 제 입에 억지로 한약을 붓다시피 먹인 적도 있으셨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한번 의심이 싹이 드니까 여러 일화들이 생각나기 시작했고 그 일화들의 공통점은 모두 시어머니께서 임신 도중 제가 제때 한약을 먹지 못해 화를 내신 일들 뿐이었죠. 약첩에 적힌 한의원에 예약을 했어요. 그냥 꼭 가야겠다는 생각이 지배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말이에요. 한의원에 약첩을 들고 방문했습니다. 한의사가 묻더군요. 무슨 약이 필요해서 왔냐고요. 저는 가방에서 집에서 가져온 한약 봉지들을 꺼냈고 이게 무슨 약인지 물었습니다. 한의사는 잘 모르겠으니 나가달라고 저를 쫓아내려고 하시더군요. 사실 저는 어디 가서 진상을 부리거나 큰 소리를 칠 정도의 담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날은 무슨 생각이었던 것인지 어디 한번 쫓아내보라고, 내가 여기 오는 손님들 다 떨어뜨리겠다고 협박도 했고 지금 경찰 불러서 신고해주고 진상짓을 해야 정신 차리겠냐고 윽박을 질렀어요. 내가 시어머니가 주신 한약을 복용하는 사람인데 내가 내 몸속에 들어가는 약이 뭔지 모르겠어서 묻겠다는데 그게 법을 어기는 거냐며 아주 고래고래 소리를 빽빽 질렀어요. 한의사가 땀을 뻘뻘 흘리더니 일단 조용히 하고 진정해달라 하시더군요. 그러면서 진실을 얘기해 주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밝혀진 진실은 무척이나 추악했고 소름 끼치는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가져온 한약은 임산부에게 유산을 유발하는 한약이었거든요. 보통 약을 지을 때는 복용할 사람의 맥을 짚어서 몸에 맞는 약을 지어야 하지만 유일하게 유산을 시키는 한약은 그럴 필요가 없다고 하시더군요. 유산을 유발하게 하는 약재와 자궁을 약하게 하는 약재들을 어떻게 섞어서 약을 달이면 아이가 유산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약은 정말 사람들 입소문을 타고 아름아름 전해진 약이라서 아무나 쉽게 지어주진 않는답니다. 그런데 저희 시어머니께서는 그 한의원에서 유산을 유발하는 한약을 다섯째가 지으셨더군요. 그리고 아무리 유산을 유발시키는 약재들이라고 하더라도 그 효과가 백 퍼센트가 아닌데 제가 유독 한약이 잘 맞아서 매번 유산했던 것 같다고 하는데 사람이 너무 놀라면 아무런 말도 나오지 않더라고요. 제 시어머니는 저랑 남편을 갈라놓기 위해서 제가 임신을 해오면 유산시키는 짓거리를 반복하다가 이제 더 이상 기다려주기 싫다 하면서 이혼을 강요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많은 생각이 들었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무슨 정신으로 집으로 돌아왔는지 모르겠어요. 신혼집에 돌아왔고 거실 소파에 앉아 멍하니 시간을 보냈습니다. 얼마나 흘렀을까? 남편이 퇴근을 하고 집에 돌아왔더군요. 살가운 대화를 한 진 오래 지났지만 불 꺼진 거실에 우두커니 앉아있는 저를 보며 걱정스러웠던 것인지 무슨 일이야 물어보더군요. 저는 그만 왈칵 눈물을 쏟아내었어요. 남편은 놀라서 제게 물었고 저는 아무 말 하지 말고 내일 저와 어디 좀 같이 가자고 했어요. 회사에 하루만 연차를 쓰라고 하면서요. 생전 그런 부탁 한 번 한 적 없던 제가 그런 부탁을 하니 남편도 많이 놀랬고 이내 알겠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다음날 날이 밝자마자 저는 남편과 함께 어제 제가 갔었던 한의원을 다시 재방문했습니다. 그리고 한의사 앞에 앉아서 제가 어제 했던 이야기 한 번 더 그대로 해보라 했어요. 제 남편에게 말이에요. 한의사는 한숨을 푹 쉬며 입을 열더군요. 하긴 입을 열 수밖에 없었겠죠. 제가 또 병원을 뒤집어 엎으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한의사의 말이 길어질수록 남편의 입은 점점 크게 벌어지기 시작했고 이내 할 말을 잃더군요. 저는 한의사의 말이 끝나자마자 그냥 진료실을 박차고 나와 집으로 홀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세 시간 정도가 흐르니 남편이 울다 왔는지 두 눈이 퉁퉁 부은 채로 집으로 왔더군요. 소파에 앉아있는 제 앞에 무릎을 털썩 꿇으며 미안하다는 말만 반복하면서 엉엉 우는데 <laughs> 그게 무슨 심정이었는지 아직도 모르겠지만 심장이 일렁거리더군요. 화도 났고 슬프기도 했고 때리고 싶다가도 보듬어주고 싶은 참 설명하기 힘든 감정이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결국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더 이상 결혼생활 유지가 힘들 것 같다고 못하겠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남편은 그런 저를 끈질기게 붙잡았어요. 제게 시댁과의 연을 끊어내겠다고, 그러니 이혼은 다시 생각하자고, 절 사랑한다고 하면서요. 그런데 부모 자식 간의 인연은 하늘이 맺어줬다 하여 천륜이라 그러는데 천륜을 어떻게 끊어내겠습니까? 저는 이혼을 요구했어요. 위자료도 다 필요 없고 그냥 헤어지자고요. 남편은 서럽게 울었지만 저는 도무지 다시 그 집 구석과 연을 맺을 마음이 없어지더군요. 남편은 시아버지에게도 저희 부부에게 일어났던 일을 설명했어요. 남편도 본인의 어머니에게 큰 배신감을 느낀 것 같더라고요.
남편은 끝까지 절 붙잡았지만 끝내 저는 이혼을 택했습니다. 시아버지는 제게 따로 전화를 걸어오셔서 미안하다 사과를 하셨어요. 위로금이라고 생각하고 제게 꼭 받아달라고 사죄의 의미라며 통장 하나도 쥐어주셨고요. 위자료도 재산분할도 필요 없고 이혼만 바란다고 했는데 남편도 시아버지처럼 제게 통장 하나와 저희가 함께 살았던 신혼집의 명의를 제 앞으로 돌려주더군요. 그렇게 우린 이혼을 했습니다. 저는 그때 무척이나 커다란 상처를 받았고 친정집으로 돌아가 두문분출하며 밖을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정말 너무 큰 상처였거든요. 그런데 이혼을 하고 난 이후 삼 년이란 시간 동안 남편이 절 찾아오더군요. 잊을만 하면 밥 먹으러 오고 까먹을만 하면 절 데리러 오고 그렇게 말이에요. 몇 개월이 아닌 삼 년이란 시간 동안 말이에요. 남편은 그렇게 제게 다시 다가오기 시작했고 다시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시댁과 저 사이의 인연은 끊겠다고 하면서요. 저희 부모님께도 무릎을 꿇고 애원하며 기회를 달라고 했다더군요. 저희 부모님은 제 선택을 존중하시겠다 하셨고 저는 그렇게 모든 것을 바로잡는 남편이 사실 싫지 않았어요. 어떻게 미워할 수 있겠어요. 미련하다 욕을 먹을진 모르지만 정말 그럴 수가 없더라고요. 온 마음을 바쳐 사랑했던 남자가 다시 그렇게 갖은 노력을 하기 시작하니 외면하는 것이 어렵더군요. 우린 그렇게 이혼한 지 오 년 만에 다시 재결합을 했습니다. 이번엔 저도 시댁에 이쁨 받겠다 노력하지 않았고 시댁과의 연을 완전히 끊어냈어요. 남편도 신혼집 위치조차 시댁에 알리지 않더군요. 그 이후 지금까지 아들과 딸을 각각 하나씩 낳아서 내 가족이 되어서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어머니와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마주친 적이 없고 시아버지와는 간간이 연락을 주고받고 있어요. 제게는 악독했던 시어머니였지만 남편에게는 어진 어머니이기에 제가 배 아파 낳은 자식들을 그래도 보여드리기만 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제 말 한마디면 껌뻑 죽고 절 사랑해주고 있어요. 이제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깨닫게 되는 게 제가 왜 그렇게 아둥바둥 이쁨 받으려고 애썼나 싶기도 합니다. 제 이야기가 누군가의 복수처럼 통쾌한 이야기가 아니라 조금 답답할 수 있는 이야기지만 현재 저는 매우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제게는 해피엔딩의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가족만 생각하며 행복하게 그리고 잘 살아가 보도록 할 거예요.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였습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